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직업지원팀 백주영.
홍영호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영상 2탄이 올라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1탄에서 이야기한 연차 사용과 휴업수당에 대해서는 기억나시죠, 이제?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도움은 많이 되었는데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다시 한번 봐주세요.
예.
그러면 이번 시간은 임금 삭감과 실업급여, 퇴직금에 대해 알아봅시다.
봅시다.
자, 임금 삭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홍영호 선생님, 혹시 임금 삭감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
예. 임금 삭감 말로만 보면은 급여를 깎았다는 것입니다.
네, 맞아요. 근로자가 받아야 할 임금보다 적게 주는 건데, 만약에 사장님이 갑자기 마음대로 막 깎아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신고해야죠.
어? 어디로 신고하면 된가요?
일단 신고하기보다는 도움을 요청해야겠죠.
어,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임금 체불에 해당하는 사항인데 일단 지방고용노동청에 문의를 하시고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지방고용노동청에 문의하면 된다. 아, 잘 알겠습니다.
단 사장님한테 한 번 더 급여가 적게 나왔다고 말을 했는데도 사장님이 못 주겠다 했을 경우에는 지방고용노동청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아, 사업체와 충분한 논의 후에 문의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자, 이제 실업급여와 퇴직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실업급여. 실업급여란 뭘까요?
실업급여. 실업은 직업을 잃는 것이고 급여는 돈을 뜻하니까 직업을 잃고 나서 받는 돈 아닌가요? 그런데 그 돈을 받으려면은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아, 맞습니다. 회사를 안 다니면 생활하기 힘들잖아요. 그쵸? 그래서 생활의 안정을 도와주며 다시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돈입니다.
그러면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떨 때 받을 수 있나요?
네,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회사에서 6개월 이상 근무를 했을 때. 두 번째, 근로자가 취업에 대한 욕구가 있어도 취업을 하지 못했을 때. 세 번째, 다시 취업을 하기 위해 노력하였을 때. 네 번째, 회사를 근로자 스스로 그만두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실업급여는 회사를 그만둔 다음 날부터 12개월 이전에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어디?
고용노동부?
고용노동부에 문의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계약 만료로 인한 퇴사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퇴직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퇴직금이란 무엇일까요?
퇴직금이라 회사를 그만둔 후 받는 돈 아닐까요?
맞습니다. 1년 이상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근무한 근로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오늘 회사를 그만둔다면 퇴직금은 언제 들어오는 건가요?
고용주는 근로자가 퇴직한 이후 14일 전에 지급할 수 있습니다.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고용주와 근로자 간의 합의에 따라 지급기일을 연장할 수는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코로나 인해서 회사를 계속 쉬어서 그만두려고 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분들은 퇴직금에서 손해보는 것 아닌가요?
회사 운영이 어려워서 회사를 쉰 기간, 코로나19 확진자나 접촉자가 다녀가서 회사를 나가지 못한 기간, 그리고 근로자들의 합의에 따라 돈을 받지 않고 쉰 기간 등은 평균임금 산정기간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부상이나 질병 등의 이유로 사장님의 승인을 받아 일을 쉬었던 경우에도 평균임금 산정기간에서 제외됩니다. 자, 자세한 사항은 고용노동부에 문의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임금삭감과 실업급여, 퇴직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떠셨어요?
오늘도 많이 배운 느낌이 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사장님 단독으로 하면 안 되고 근로자와 합의를 해야 된다는 것과 모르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은 지방고용노동청에 문의하라는 것, 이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잘 기억하시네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 알려드리러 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